경기도 부천시을 김기표입니다. 정상훈 사무총장님.
예.
감사원 특활비가 일반 직원이 지급받는 감사정보 수집활동비, 그 다음에 감사위원 사무총장, 감사원장 등 각급 이상 고위 간부가 지급받는 특별정보활동비로 분류되죠.
예, 맞습니다.
뭐 특별정보활동비부터 들어가 볼까요? 뭐 일반 감사정보 수집활동비 놔두고요. 감사위원 6명, 감사원장, 사무총장 등 고위 감사공무원단 각급 이상 간부에게 현금으로 직접 지급되는 구조죠. 1번 PPT죠. 네. 2번입니다. 현금으로 직접 지급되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보니까 2022년까지는 분기별로 정액 지급 방식이었는데 2023년부터는 원하는 금액을 기재한 영수증, 계획서를 제출하면 재무관이 심사한 후에 지급하는 방식으로 변경됐죠.
예.
자, 제가 좀 구체적으로 좀 알고 싶어서 그런데 제가 예를 들어 감사위원이에요. 그럼 내가 지금 특활비를 받아 써야겠다. 그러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한다는 건가요? 지금 당장 특활비가 필요해. 뭐 정보 수집비 뭐 이런 거죠. 특활비 명분이 그런 거 아닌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어떻게 해야 되죠? 제가 누구 뭐 사건 제보자 뭐 이런 사람 만난다. 감사위원은 사무총장 정도가.
예, 구체적으로 이 기밀성이 요구되는 경비이기 때문에 집행계획서를 개략하게 내면, 그거하고 금액을 내게 되면 재무관이 거의 통제 없이, 예.
예. 예. 그러면은 그것을 쓰기 전에 그 계획서를 내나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얼마 정도 금액도 예상되는 금액을 내나요?
예.
그러면 그거를 계획서를 내고 그 돈을 받아서 예를 들어 누구를 만나러 간다든지 밥값을 낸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겠네요. 아니면 다른 비용으로 쓴다든지 그렇게 하는 겁니까?
예. 예.
그러면 지금 문제가 되는 게 언론에도 나왔지만 유병호 감사위원이 2023년부터 24년까지 쓴 돈이 2년 동안 쓴 돈이 2,868만 원을 써서 사실 지금 있는 최재 감사원장보다 더 돈을 많이 썼다는 거거든요. PPT 3번 보실까요? 그거 알고 있습니까?
예, 이번에 자료 제출하면서 알게 됐습니다.
네. 그게 그 내용을 혹시 파악해 보셨나요? 이게 왜 감사원장보다도 많은 돈을 썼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썼는지도 확인 안 하셨던가요? 알겠습니다. 유병호 감사위원님 잠깐 나오실래? <clears throat> 예, 감사원장에 비해서 특활비를 더 쓸 어떤 이유가 존재했던가요?
저도 금액은 처음 보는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관 원장, 총장만 쓰는 특활비가 있고요. 명절 유관기관 뭐 참기름 뭐 이런 거 그거는 총장이 돈도 못 봅니다.
응.
그 다음에 원총장실은 그거는 재무팀의 돈을 아예 정해서 총장 시절에는 사용했던 걸로 기억하고 금액은 저도 잘 모르고요.
아니 근데 본인은 사무총장으로 재직하던 시기를 저희가 뽑아보니까 월 평균 140만 원을 지급받았더라고요. 그런데 잠깐만요.
그거는 규정에 따라서
후임 사무총장은 그럼 규정에 따라서 91만 원만 썼는데 그럼 규정에 따른 것보다 덜 썼다는 얘기거든요. 본인 맞다면?
아니요, 그게 아니고요. 의원님, 그 정의연 의원님. 그때마다 예산 사정에 들쭉날쭉한 게 있고 또 뭐가 있냐면 중간에 예산이 잘린 적도 있고요.
아, 그거는 제가 좀 이따 설명하고, 그러면은
첩보비라고는 제가 기억합니다. 그거는 활동 계획서 내고 그 다음에 그 실적을 전략기획과에 그 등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감사위원이 무슨 첩보비를 받습니까? 무슨 첩보 활동을 합니까?
그 보면은 여러 가지 언론, 사회 각계각층에서 여러 가지 정보들을 수집해서 그 적어내.
아니, 감사위원은 감사를 하는 직책도 아니고,
그거는 아닙니다. 사람이면 누구나 첩보 활동을 할 수 있습니다.
아니죠. 밑에서
오히려 고위직 만날 수 있고 기자분들도 뵙고 그 전문가도 만나고요.
고위직을 만나는 것이야. 아, 지금 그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죠. 지금
아니면 실제 제가 낸 게 거의 상당 부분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잠깐만요.
그리고 예를 들면 토착 비리, 마약 문제, 뭐 자살 문제,
그것을 감사위원이 적용한다고 해요.
예.
자, 보십시오. 예산 및 기금운용 계획 집행지침 기재부가 작성한 3-1 적용 항목 범위에 보면 이게 기밀유지가 요구되는 정보 및 사건 수사, 기타 이에 준하는 외교, 안보, 경호 등 국정수행활동에 직접 소요된 경비고, 집행 방법에서 무슨 얘기가 있냐면 기밀유지 필요성이 낮아서 다른 비용으로 집행 가능한 경비는 특수활동비로 집행하지 아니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지금 기자들을 만난다든지 지금 말씀하시는 것들이 이른바 기밀유지가 요구되는 정보 사건 수사 이거에 관한 것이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그리고 만약에 그런 기밀유지 필요성이 낮으면 특활비로 쓰면 안 되고 다른 비목으로 해서 집행을 해야죠.
실제 예, 그거는 없어고요.
문제는 뭐냐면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예.
지금 그러면 그 특활비 쓰시면서 돈이 뭐 충분하던가요? 아니면 좀 모자르던가요?
지금 뭐 의원님께서 아시다시피 지금 충분하겠습니까? 제가 조금 활동은 다른 위원들보다는 조금 많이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실적 보고서 낸 것도 과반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전체 중에서.
그러면은 처음에 감사원에서 사무총장 하실 때부터 그렇게 좀 모자랐던가요?
예, 90% 됐다고 들었습니다. 그게 초기에 예산 사정이 괜찮을 때는 뭐 업춤이나 같이 있으면 크게 모자란다고 느끼지는 못했는데 총장실은 좀 봐주는 게 있습니다. 원장실은 더 많고요. 원장실은 기관 특활비는 원장실이 많게 돼 있습니다.
2022년에는 오히려 유병호 지금 감사위원이 사무총장 할 때는 정액제로 지금 특활비가 지원됐잖아요.
그때 초기에는 그렇게 기억합니다.
2023년부터 정액제가 아니고 본인이 신청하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그게 국회에서 왜 획일적으로 배분하냐 지적을 하셔가지고 예,
2022년에는 2023년보다 제가 묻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2023년보다 특활비가 액수가 훨씬 적었단 말이에요.
본인이 2023년에 스스로 신청해서 쓸 때는 2022년에 정액제로 받을 때보다 훨씬 많은 특활비를 가져간단 말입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면 이게 지금 신청해서 쓰는 것을 기화로 유병호 지금 감사위원 당시 사무총장 하면서 혹은 감사위원 하면서 지금 기존의 정액제로 받은 것보다 훨씬 많이 가져갔다는 결론이 숫자상으로 나옵니다. 그게 갑자기 기밀활동이 그전보다 많아졌고 그리고 감사위원이 되면서 오히려 기밀활동이나 이런 활동을 할 가능, 그 어떤 필요성이 더 많아졌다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까? 사무총장 할 때가 오히려 더 많겠죠. 많다면. 근데 감사위원이라는 자리는 보통은 사무총장, 사무처에서 감사해온 것을 감사위원회에서 검토하고 이런 것인데 무슨 수사 관련, 안보 관련을 한다는 것입니까? 근데 그게 제가 일부만
네.
그게 예를 들어서 본인이 시점에 따라서 다르다고 얘기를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같은 시기에 사무총장을 했던 사람들, 그 이후에 후임자들 사무총장들, 그 다음에 같은 시기에 감사위원을 했던 사람들보다 훨씬 많이 가져간단 말입니다. 그것은 지금 이렇게 신청을 하게 된 것을 기화로 본인이 감사원에서의 어떤 영향력을 기화로 특활비라는 명목으로 개인의 쌈짓돈으로 쓴 돈이 많은 것이다 라는 의심을 당연히 충분히 받을 수밖에 없죠. 심지어 통상은 당연히 감사원장이 특활비를 더 많이 집행하는 것으로 나타나는데 지금 신청한 이후에는, 신청제로 바뀐 이후에는 지금 유병호 감사위원이 지금 더 돈을 많이 가져가고 있잖아요. 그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그거는 자세한 내용은 모르겠습니다만 기관에 원총장실에 배정하는 금액을 확인해 봐야 되겠는데요.
자세한 내용을 알아야죠. 모릅니까?
첩보비로 쓰시는 걸 감사원장께서 활동을 안 하셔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총장 이후 정무직 첩보에 제가 한 80, 90%를 담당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게 마약 문제니 뭐 이런 것들 계속 누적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다음 공동체와의 문제, 토착비리 뭐 이런 것들 대부분 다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만 제가 등재한 게 거의
2022년에 특활비가 16억 400만 원을 책정됐고 2023년에 특활비가 15억 1,900만 원으로 책정돼서 오히려 특활비 전체 한번 줄었는데 지금 고위 간부 특별정보 활동비는 2억 5,400만 원에서 2억 7천만 원으로 늘었단 말입니다. 하급직의 어떤 아까 정보 수집 활동비는 오히려 더 줄었고 이게 지금 전체 특활비 예산이 줄어드는데 이게 고위 간부의 특별정보 활동비가 늘어나는 것, 그것 자체도 문제가 있고 그런 상황에서 지금 유병호 감사위원이 지금 가져간 돈이 더 많아졌단 말입니다. 이것이 누가 봐도 특활비를 개인의 쌈짓돈처럼 쓴 것이라고 의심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건 의원님 말씀드렸듯이요.
유병호가 본 거잖아요.
그 첩보활동에 누적 관리하는 습관 때문에 제 정보가 대부분이고요.
무슨 첩보활동을 감사위원이 첩보활동을 합니까? 감사위원이
총장실은 똑같이 주는 대로 받습니다. 받고
무슨 첩보활동하러 돌아다닙니까?
아니요, 듣고 만나고 이거 그리고 써내고 그 활동을 집 통계로 나중에 한번 물어보십시오.
그건 나중에 수사받아야 될 겁니다.